요즘 그 토지 시장이 워낙 뜨겁잖아요.
네. 네, 맞습니다.
특히나 이제 최근에 LH공사 직원들이 신도시 개발 예정지에 그러니까 집단으로 투자를 해서 그게 좀 사회적으로 공분을 사고 있기도 한데 그런 과정에서 어떻게 투자를 했는지 이게 알려지면서 사실은 좀 일반적으로 토지는 환금성이 떨어진다.
네. 네.
그리고 좀 뭔가 투자하기가 어려울 것 같다라는 편견이나 선견 같은 게 있었는데 그 부분이 좀 많이 깨진 부분도 맞는 것 같아요.
네.
그래서 이 LH공사 직원들의 투자 방식을 통해서 뭐 일반 시청자들이거나 일반 투자자들이 좀 배워야 할 뭐 꿀팁 같은 게 있으면 뭐가 있을까요?
꿀팁이요.
네.
제가 이 질문에 대해서는 사실 두 가지로 좀 나눠볼 수 있을 것 같아요.
네.
일단은 환금성이 떨어진다는 부분과 그리고 다시 질문해 주셨던 LH 직원분들로부터 얻을 수 있는 꿀팁인데, 일단 후자부터 먼저 말씀을 드리면 <laughs> 제 생각엔 약간 농담 반을 섞지만 LH에 목숨 걸고 취업을 하시는 게 가장 좋을 것 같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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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LH에 취업하라고요?
네.
근데 그건 취업할 나이가 돼야지 하는 거지 나이 든 사람은 못 하잖아요. <laughs>
그쵸. 그래서 그 상황이 있겠지만 제 생각에는 사실 LH 직원분들이 했던 투자 방식은 일반적인 투자와는 사실 많이 다른 거죠.
네. 네.
그 정도의 긴밀한 정보를 얻는 거는 정말 그 내부에 있었기 때문에 얻었다고 생각을 하고요.
음, 네. 아, 그렇죠.
그걸 바라보고 섣불리 그 투자 방식을 따라한다고 하면은 일반인 분들은 사실 피해를 크게 볼 수가 있습니다.
네. 음,
사실은 저도 이제 그 내용을 정말 많이 접하고 있지만 맹지에 투자한 경우도 있었죠.
네. 그렇죠.
네, 네,
맹지에도 투자를 하더라고요. 일반적으로는 절대 투자하지 말라고 하잖아요.
그쵸.
맹지는. 네.
그 정보는 절대 알 수가 없는 내용인데 그거를 일반인들이 맹지도 될 수 있어?
음, 네네.
라고 했다가는 소위 기획부동산한테 당할 수 있는 거죠.
네.
오히려.
기획부동산.
네, 여기도 될 거다라는 헛된 정보.
네. 네.
이거 예를 들어서 기획부동산 분들이 맘먹고 사기 치려고 하면은 여기 나중에 개발될 거다, 여기 도로 날 거다 라고 해서 맹지 사라.
네. 네. 네.
이거 실제로 있었던 사례다 라고 하면서 만약에 LH에서 있었던 방식을 보여주게 되면은 안 됩니다.
아, 네네. 그럴 수 있죠. <laughs> 네.
절대 안 돼요.
네네네.
네, 그래서 거기에 대한 꿀팁은 저는 차라리 취업을 하셔라.
네.
취업을 하셔라 라고 말씀드리고 싶고,
음, 아,
이건 이제 농담으로 드리는 말씀이기도 하지만 이제 환금성이 떨어진다는 부분에 있어서는 저는 이렇게 말씀드리고 싶어요.
네. 음,
토지도 어쨌든 제가 봤을 때는 가격 대비 가치가 얼마만큼이냐라는 게 좀 중요한 포인트인 것 같아요.
네. 네.
그래서 가치가 굉장히 높은데 가격이 낮다 라고 하면은 환금성이 떨어지지 않습니다.
음, 음,
저는 올해만 해도 1, 2, 3월만 했는데 제가 경기도 양평에서 사실 저도 재테크를 해요.
네. 네. 토지로 하시나요?
네, 토지 위주로 합니다.
아, 아, 네.
네, 토지 위주로 하는데 이따가 또 한번 말씀드릴 일이 있을 것 같지만 일단 토지 위주로 재테크를 하고 있고요.
네.
토지를 하는 데 있어서 이제 제가 올해 1, 2, 3월 동안에만 토지 매입을 하는데 3번 실패했습니다.
세 번이요?
네, 3번을 <laughs> 실패했어요.
<laughs> 한 달에 한 번 꼴이네요. <laughs> 네.
네, 거의 한 달에 한 번 꼴인데 두 번은 제가 사고 싶었던 땅이 있는데 다른 분이 사실 채가셨어요.
네. 네. 음.
금방.
아, 중간에.
네, 그렇다고 제가 공인중개사를 하고 있기 때문에 조금 남들보다는 토지 정보가 이 동네에서만큼 좀 빨리 접할 수밖에 없는 위치잖아요.
네. 네. 아무래도 매물에 대한 정보가 많을 테니까요. 네.
네, 맞습니다. 근데도 어떻게 알고 오시는지 분명히 지주분은 저한테만 땅을 내놓으셨다고 했는데 물론 저는 이제 오픈을 해야겠죠.
<laughs> 네. 어, 여러, 여러 군데 내놓으시고 말만 그렇게 하신 거 아닐까요?
아닌 것 같거든요. 근데 이제 지주분은 어쨌든 팔고자 하는 의도가 있으시니까 저한테 내놨던 거겠죠.
아, 그래요? 어, 그렇죠. 아, 네네.
네, 근데 그런 걸 어디서 접하셨는지 몰라도 순식간에 사시더라고요.
음, 음,
그 경우가 뭐였냐면 가치는 이미 그 주변 시세는 평당 300에 형성돼 있어요.
네, 네.
이제는. 근데 그 땅이 시세 반영이 안 돼 있어서 땅 같은 경우에는 아무래도 옛날 지주분들이 갖고 계신 경우가 그대로 있어서 시세 반영 안 된 땅들이 가끔 있어요.
아, 네, 네. 어,
그러면은 그 땅이 나왔던 매도가는 평당 100만 원.
네. 어우, 3분의 1 가격이네요.
네. 그쵸.
시세보다.
사자마자 예, 3배 차이가 나는 거죠.
어, 음,
네, 이런 경우가 있고요. 또 한 번은 제가 살려고, 그러니까 그 땅 같은 경우에는 평당 200만 원에 나왔습니다.
음, 네,
그래서 제가 살려고 이제 자금이 처음엔 없어서 자금 준비할 시간이 좀 필요했고 이제 계약금을 마련하고 계약서를 쓰려고 딱 타이밍을 잡았는데 그 지주분이 이제 500조도 안 판다.
음, 네, 네, 네. 어, 주변에서 사겠다는 사람들이 많아서 그런 건가요?
예. 그 땅의 가치가 앞으로 더 오를 거라고 생각을 하니까 이제 그분은 파시려고 했는데 지주분은 파시려고 했는데 막상 팔려고 하는 시점에는 아들이랑 상담하면서 아, 아들이랑 상담한다?
아, 네네. 음, 네. 아, 아, 네. 상의를 하면서?
아들이랑 예, 상의를 하면서 이제 네, 아들이 팔지 말자 하니까 그분이 분명히 급하게 현금이 필요하셨다고 했는데도 불구하고 가치가 더 오를 거라고 생각하시니까 안 파시더라고요.
네, 네. 더 오를 수 있으니까 팔지 말자. 어, 어, 네. 그럴 수도 있죠. 네,
네, 그래서 조금 정리해서 말씀드리면 환금성이 부족하다라는 부분에 있어서는 사실은 가격 대비 가치 아니면 가치 대비 가격이라고 생각을 하는데 그 부분만 잘 맞추면 얼마든지 토지도 환금성이 좋아질 수 있다고 생각을 하고요.
네, 네. 음, 아, 네.
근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기준은 잡아야 되니까 제가 봤을 땐 기준으로는 솔직히 아파트나 주택에 비해서는 조금 환금성이 떨어지는 건 분명히 맞는 것 같습니다.
그렇죠. 네. 네. 아니, 그리고 왜, 그러니까 보통 토지가 환금성이 떨어진다라고 얘기를 하는 게 이렇게 뭐 신도시에 편입이 된다던가 아니면 인근에 뭐 개발 계획이 생긴다던가 이렇지 않은 경우는 토지를 잘못 사서 아까 말씀하신 것처럼 기획부동산이나 이런 데 속아서 잘못 사거나 그럴 경우는 자기 대에서 그 토지를 팔 수가 없는 경우도 생기잖아요.
네, 네, 네. 아, 맞아요. 네, 네,
자식들 대에 가서 먼 미래를 기약해야 되는 경우가 있어서 아파트나 이런 건 사실 그냥 누구나 그냥 어느 정도 입지만 알면 들어가서 안 되면 살아도 되는데 사실 토지 같은 부분은 좀 애매한 부분도 좀 있는 것 같아서.
네, 네. 그쵸. 네,
근데 보면 LH공사 직원들 같은 경우는 투자를 일단 했고 그리고 이제 그 부분에서 그러니까 자기 돈으로 100% 사지 않잖아요. 대부분의 뭐 부동산들이 마찬가지겠지만 그러니까 상당히 높은 비율, 뭐 70% 이상도 대출을 받기도 했고, 그래서 토지가 이렇게 대출이 많이 나오나라고 그러니까 놀랐던 분들도 좀 있을 것 같고, 그다음에 이제 토지가 수용되는 과정에서 대토를 받거나 입주권을 받거나 이제 이런 형태로 변화가 되잖아요.
네, 그쵸. 네. 아, 네. 네, 그쵸.
그래서 이제 그런 걸 보고서 아, 토지도 참 투자 가치가 있는 부동산의 한 영역이구나라고 생각했던 분들이 좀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제가 말씀을 드린 거예요.
네.
<laughs> 네.
아, 그 부분에 대해서는 사실 부동산은 사람들이 이런 인식은 원래도 갖고 있었어요. 예를 들어서 재테크의 끝판왕은 결국 토지다.
네. 그렇죠.
예, 아파트도 토지에 올려져 있는 거고 원단은 결국 토지거든요.
<laughs> 네. 그렇죠.
꼬마 빌딩도 저도 많이 거래를 했었는데 꼬마 빌딩이나 단독주택도 결국 땅 위에 있는 거고 아파트 값이 오르는 건 땅이 오르는 거거든요.
네. 음, 그렇죠. 그렇죠. 땅값이 오르는 거고 건물은 사실 감가상각이 계속 되는 거니까.
네, 네, 맞습니다.
네. 음,
그래서 땅에 대한 재테크, 그거는 끝판왕이란 건 알고 있는데 중요한 거는 공부하기가 그동안 아파트만 공부해 오셨으니까 말씀하신 대로 일반인분들이 아파트나 주택 시장에만 재테크 공부를 해오셨으니까 땅에 대한 지식이 많이 없으신 거예요.
예. 음, 네. 음, 음, 네. 그렇죠.
그래서 어렵게 느끼시고 어렵다고 느끼시는데 저는 오히려 처음에 아파트 개발 회사 쪽에 취업을 했었어요.
네. 음, 네. 아,
그러다 지금 토지랑 전원주택 위주로 활동을 하고 있지만 어쨌든 토지 쪽으로 상식을 쌓아가다 보니까 저는 아파트 쪽이 더 어렵게 느껴져요, 이제는.
네. 아, 그래요?
네, 공부를 어떻게 하셨냐에 따라서 다른 거거든요.
네.
그래서 저는 토지가 그렇게 어렵지 않고 일반인분도 조금만 학습하시면은 그러니까 아파트에 공부하시는 만큼 그동안 워낙 아파트가 이슈가 됐으니까 이 방향성만 조금 틀어보시면은 생각보다 토지도 그렇게 어렵진 않다.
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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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저도 예전에 한번 기획부동산을 따라 토지를 보러 간 적이 한번 있었거든요.
네. <laughs> 아, 진짜요?
네, 계약은 절대로 하지 않았는데, 근데 막상 보러 가니까 이 땅이라고 얘기를 하는데 어디서부터 어디까지가 내 땅인지 모르겠고, 보통 그런 부동산, 그런 토지 같은 경우는 쪼갠 경우가 많잖아요.
네. 네네. 아, 네네.
그것도 있고 뭐 전신주도 있는 것 같고, <laughs> 그래서 봐도 사실은 어떻게 봐야 되는지를 잘 모르겠더라고요.
네. 네. 그 토지 매입에 있어서 그 일단은 등기부등본은 당연히 확인하셔야 되는 부분인데 소유자랑 판매자랑 일치하는지는 무조건 보셔야 되고요.
네. 아, 네.
그 다음에는 이제 토지대장에 있어서 용도 지역 부분을 확인해야 되는데 일단 이 부분을 확인하는 데 있어서는 먼저 발품 또 파셨다고 하셨잖아요.
음, 음, 네네.
네, 발품을 팔아서 현장에 갔을 때 이게 내가 아까 말씀드린 경계가 확실하게 지켜져 있는지를 확인해 보셔야 돼요.
음, 음, 네.
기획부동산 분들이 파는 유형이 몇 가지가 있는데 제가 이제 칼럼에도 많이 썼었던 내용이지만 지분 등기로 파는 경우가 있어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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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예를 들어서 큰 토지를 파는 데 있어서 가분할은 다 해놨는데 소유권 이전을 그 가분할, 필지별로 소유권 이전을 해주는 게 아니라 이 전체 토지에 대해서 지분 등기로 해주는 경우가 있고요.
음, 네. 아, 그냥 n분의 1 이렇게 이름만 쭉 있는 걸로요?
그쵸?
100평이면 뭐 세 사람이다. 그러면 세 명 이름이 공동으로 들어가 있는 그런 형태인가요?
네네. 그렇게 하는 경우가 있고 그럼 나중에 판매가 처분이 제가 원하는 대로 안 되거든요.
아, 그렇죠. 예. 또 팔 때도 다 뭉쳐야지 팔 수 있지 않나요?
맞습니다.
<laughs> 네.
네. 공유 등기가 돼버리면은 그렇게 처분할 때는 모두가 네, 뭉쳐 판다.
네. 음, 뭉쳐야 판다. 네. 네.
아, 그래서 그 기획부동산들이 판매하는 방식이 사실 어느 정도 정해져 있어요.
어, 네.
그리고 개발 제한 구역, 아까 말씀하신 개발이 안 되는데 개발 제한 구역을 묶여 있는데 나중에 풀릴 거다.
음, 네. 네. 아, 그게 호재가 있는 것처럼 풀릴 수 있다고 이렇게 해서.
네, 풀릴 거다. 네, 네. 그리고 맹지인데 나중에 여기가 도로가 다 할 거다.
네. 음,
그러면 맹지 같은 경우에는 평가가 맹지일 때랑 아닐 때랑 큰 차이가 나잖아요.
그쵸. 예.
네. 그러니까 이게 맹목적으로 돈으로만 쫓을 때만 이런 거에 혹할 때가 많아요.
네.
네. 근데 어느 정도만 보시면은 제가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저는 정상적인 땅을 봤을 거 아니에요.
음,
제가 3번 실패했다는.
네. 아, 네.
근데도 3배 정도 차이를 얻을 수 있잖아요.
어, 그쵸, 그쵸.
시세차를. 네. 충분히 정상적인 땅에서도 그렇게 토지는 환금성은 좀 떨어지지만 시세차나 아니면은 그 재테크 수익률은 크게 가져갈 수 있기 때문에 정상적으로만 접근하셔도 충분해요.
음, 아, 음, 네. 네.
너무 돈으로만 목적으로 가져가시지 않으셔도 돼요.
음. 근데 수익률 자체는 토지가 제대로 그러니까 투자만 한다면 다른 거랑 비교가 안 되게 높기는 하잖아요.
네. 네, 그쵸.
뭐 터지면 100배도 된다고 <laughs> 얘기를 하던데.
네, <laughs> 100배.
네.
네, 좋아요.
무슨 카지노도 아니고. <laughs> 네.
네. <laughs>
그래서 아마 약간의 이제 일확천금을 꿈꾸는 사람들이 그렇게도 많이 하는 것 같기는 해요.
네.
뭐 토지 투자를 해서 30% 정도 나는 수익을 보겠어라고 해서 토지 투자하는 사람은 잘 없을 것 같기는 하고요.
맞습니다. 네. 그쵸.
네. 음,
장기성과 단기성, 그리고 내가 얼마만큼 가져갈 건가에 대해서도 좀 판단하시면 좋을 것 같은데, 제 지인분도 사실은 기획부동산에 당한 분이 한 분 계세요.
네. 네. 음. 아, 네.
아주 근접하게 두 가지를 다 했습니다.
아, 네.
한 분은, 아, 두 분 있는데 한 분은 지분 등기로 샀고요.
네. 아, 네.
친구한테 샀대요.
아, 그 친구분도 그럼 그렇게 사서 넘긴 건가 봐요.
예, 친구도 사실은 기획부동산한테 세뇌당한 거죠.
기획부동산한테? 그렇죠. <laughs> 그러니까 그 맞다고 생각을 하고 자기도 투자 가치가 있다고 생각했으니까 아마 친구한테 권했을 테니까.
예, 그래서 이거는 우리 맞습니다. 네.
네.
네, 그래서 실제로 제주도에 어떤 땅을 2천만 원을 주고 샀다는데 그걸 4명이서 또 2천만, 돈이 없던 시절이다 보니까 이제 막 취업했을 때 당시 그 친구들이 큰 돈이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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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2천만 원 큰 돈인데요, 그러면? 네.
예, 그래서 그 친구들이 4명이서 샀는데 그대로 2천만 원이랍니다.
네. 아, <laughs> 네.
정확하게는 2천만 원으로 팔지도 못하는 땅인 거죠.
뭐 그렇죠. 그런 땅은 팔기가 힘들죠.
네, 그쵸.
예.
그래서 중요한 건 제 친구도 자기 친구를 원망할 수가 없는 거예요. 또 같이 샀으니까.
네. 아, 그렇죠. 자기는 안 사면서 사라고 했으면 원망을 할 수 있는데 똑같이 당한 사람이니까.
예. 네네. 그쵸.
네.
맞습니다. 그래서 그런 경우가 있고, 두 번째는 아예 7,000평을 사셨는데, 예, 7,000평.
어, 네. 네. 많이 샀는데요?
그분은 이제 나이가 좀 있으시죠.
네.
지인이긴 하지만 나이가 좀 있으신데 그분은 평당 4만 원에 사셨대요.
네.
이렇게만 들었을 땐 사실 싸잖아요.
그렇죠.
서울이랑 막 비교하면은 평당 1억도 가는데 평당 4만 원이니까 싸게 느껴지는데,
네. 음. 어느 지역이냐도 중요하죠. <laughs> 아, 네.
네, 지역은 사실 원주고 그냥 지도상으로 봤을 때는 원주 시내랑 그렇게 멀지 않아요.
아, 네.
그렇게 봤을 땐. 그래서 모르는 분이 봤을 때는 충분히 괜찮겠다라고 느껴지는데, 정말 재밌는 게 기획부동산에 당할 때는 어떤 일이 있냐면 현장도 안 가보고 사는 경우도 있어요.
네. 네. 그래도 현장은 가봐야 될 것 같은데, 기본적으로.
그쵸, 맞습니다.
네.
사실 꿀팁이란 사실 그런 게 사실 단순하지만 꿀팁이죠.
아, 그렇죠. 어. 아니, 지도상으로 보는 거는 또 다르잖아요.
근데 기획부동산 분들이 영업을 너무 잘하세요.
뭐, <laughs> 네. 네.
정말. 그거 어떻게 저도 판매하는지 모르겠는데 그냥 지도상으로 파세요.
네.
아,
현혹시키나 봐요. 아무튼 현장 꼭 가보셔라.
음, 음,
근데 그분은 현장도 안 가보시고 평당 4만 원이라고 하고 지도상으로 가까우니까.
네, 네.
근데 막상 사고 나니 경사도가 거의 뭐 40도에 육박하고, 예.
아, 40도요. <laughs> 네.
예. 아무런 개발이 되지 않습니다.
스키장으로 개발하면 되지 않을까요?
스키장도 40도면 <laughs> 예.
<laughs> 40도, 네.
거기다가 농림지역.
아,
예. 근데 이제 팔 때는 뭐 농림지역에서 나중에 뭐 도시지역이 될 거다.
음,
원주 시내랑 가깝지 않냐 이런 식으로 팔았다고 하더라고요.
네, 네.
예. 그러니까 뭐 사실 개발 제한 구역만 아니지 거기는 개발될 수가 없는, 심지어 맹지입니다 또.
음, 아, 아, <laughs> 네.
네. 그래서 이런, 네.
여러 가지가 한꺼번에 다. 네.
그래서 기획부동산에 생각보다 당하시는 분들이 여전히 많더라고요.
음,
네. 그래서 저는 계속해서 나름대로 칼럼을 쓰면서 당하지 않도록 많은 내용을 쓰는데도 불구하고 토지에 대해서 공부하려고 하는 습관이 없으셔서 그래서 당하시는 부분도 없지 않아 있다.
네, 네. 또 이제 아까 말씀하신 것처럼 주변에 있는 지인이 괜찮다라고 하면 본인이 직접 이제 확인해 보거나 이런 거보다는 얘가 이제 보통 이제 투자를 잘하고 재테크에 밝으니까 얘가 하는 말은 믿어도 돼 이렇게 해서 많이 하기도 하잖아요.
네. 아, 그쵸. 네네.
어.
아, 근데
그러면 큰일 나죠.
예, 큰일 납니다.
<laughs>
제가 봐도 제가 이제 중개사나 아니면은 제가 이제 시행개발에서 분양까지 간다고 할 때도 전문가 말을 믿기보다는 친구 말을 믿는 경우가 더 많거든요.
네. 네. 그렇죠. 그래서 친구 따라 강남 간다고 하잖아요.
아, 네, 진짜 유독 이쪽에 많은 것 같아요.
<laughs> 네.
그런 뭐 기댈 수 있어서 그런가?
음.
심리적으로.
또 그런 것도 있을 것 같고 예를 들자면 부동산 쪽에도 이제 뭐 전문가들이 많긴 하지만 사람들이 이제 좀 사기 치는 사람도 많다라고 의심을 많이 하잖아요.
네, 네. 아, 그쵸.
그러다 보니까 모르는 전문가일지 사기꾼일지 알 수 없는 사람보다 오랫동안 지켜봐온 내 친구가 차라리 믿을 만해라고 생각하는 것도 있는 것 같아요.
네. 저는 거기에 대한 에피소드 하나 있어요.
네.
풀어도 되나요?
<laughs> 뭐 푸셔도 돼요.
예.
<laughs> 네.
저는 제가 학교 다니면서 이미 공인중개사 활동을 시작을 했는데, 네, 이제 수업을 들어갈 때 공인중개사 활동을 하다 보니까 뭐 교수님한테 뭐 잘 보이려고 하는 것까지는 아니지만 수업을 참여는 계속해도 열심히 못할 수 있으니까 밉보이진 않으려고 이제 인사드리러 갔어요.
아, 네. 네. 음, 네. 네.
그래서 제가 양평에서 공인중개사를 하고 있는 청년입니다 라고 했는데 교수님이 양평이라고 하자마자 기획부동산이네 이러시는 거예요.
음, 네. <laughs> 네.
<laughs> 그래서 사실 좀 놀랬죠.
아니, 양평이라는 말만 듣고 왜 또 기획부동산이라고 <laughs> 하시는지.
그러니까 약간 뭐 맹지를 뭐 평당 뭐 10만 원에 사셨는지 모르겠는데 그래서 저는 조금 놀라서, 아, 저는 공인중개사 자격증을 정식으로 땄고, 예, 국토부의 양벌 규정도 받으면서, 예, 열심히 활동하고 있는 공인중개사입니다 라고 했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아, 그러니까 기획부동산 하냐, 이 정도로 색안경이 확 껴져 있는 경우가 있더라고요.
어, 아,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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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네. 네. 아, 네. 뭐 피해를 많이 보셨나 보죠. 개인적으로.
그런가 봐요.
네.
예, 그래서 말씀하신 대로 아직까지도 그 불안감이 있어서 진짜 전문가를 찾기도 쉽지 않다라고 생각을 하셨는지 친구 말을 더 많이 믿는 경우가 좀 있더라고요.
음, 음, 네. 네.
OBS.